너무 바빠 아침 뉴스 놓치셨습니까? 미국이 주한미군 일부를 괌으로 뺄 궁리를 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사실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놀랄 일도 아니고 걱정할 일도 아닙니다. 미국의 의도를 정확하게 읽고 정확하게 대응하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자, 월스트리트 저널에 오늘 단독 기사가 하나 나왔어요. 이거 결정된 건 아닙니다. 검토하고 있다. 뭐냐? 수천 명의 주한미군을 한국에서 철수시키는, 심지어 철수라는 단어를 썼어요. 철수시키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단독 달고 썼어요. 그러면서 본문에서는 consider가 아니라 아주 심사숙고하고 있다. 그러면서 철수가 아니라 이동 배치, 그리고 수천 명이 아니라 4,500명, 그리고 남한에서 빼서 어디로 가느냐? 괌 또는 인도태평양 지역의 다른 곳, 아마 괌을 염두에 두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죠. 일단 월스트리트 보도에 대한 미국 국방부의 대답은 오늘은 할 말이 없다. 이거는 보통 긍정입니다. 근데 이게 딱히 부정하기도 못한 게 철수하기로 했다가 아니라 뭐 이런 거 저런 거 놓고 지금 contemplate 하고 있다, consider 하고 있다 그러면 아니 consider 할 수 있지. 그게 뭐 결정이 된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이제 일단은 긍정의 보도를 부인하진 않았다, 최소한. 이게 이제 하나의 사인인 거죠. 그러니까 대체로 분위기 자체는 맞는 거고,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은 분위기는 맞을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처음 나온 얘기가 아니에요. 이걸 단독 달고 이러고 있으니까 국내 언론에서 오늘도 아마 많이 이 얘기를 할 거예요. 근데 사실 호들갑이죠. 처음 나온 얘기가 아닙니다. 그리고 강스를 보신 여러분들은 익히 알겠지만은 미국 애들은 계속 이거 하고 싶어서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었다라는 걸 강스 보시는 여러분들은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어쨌거나 지금 뭐 변수는 우크라이나다. 일단 우크라이나 전쟁을 확실히 끝낸다 그러면 이제 미군이 좀 여유가 생기죠. 그러니까 그 여유가 생겼을 때하고 여유가 없을 때하고 이제 행동 반경이나 좀 자원이 달라지니까 그게 좀 변수가 될 것 같고, 또 하나는 이제 북한 문제죠. 북한은 이 문제의 변수이기도 하고 이유이기도 하고 이 문제까지 이제 함께 봐야 되는데, 사실은 이게 처음 나온 얘기가 아닌 것이 2005년에 그때 노무현 정부 당시부터 이미 공동 합의를 이미 해놨어요. 뭐냐? 주한미군이 한국에서만 작전하라는 법이 없다. 여차하면은 한반도를 벗어나서도 작전을 할 수 있다. 딴 데 가서도 딴 데도 갈 수 있다 라고 그때 땅땅땅 아예 글자로 박아놨어요. 다만 이거는 무슨 일이 있으면 유사시에 딴 데서 어디 뭐 예컨대 대만에서 전쟁 나면, 말하자면 이런 거예요. 예컨대 내지는 필리핀에서 대규모 소요 사태가 발생해가지고 미국이 어떻게 도와줘야 될 경우, 그럼 주한미군이 가서 좀 어떻게 좀 질서유지군 역할을 한달지 이런 거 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어쨌거나 이 미군은 그때부터 유연성이라는 개념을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유연성이라는 거는 쉽게 얘기해서 파출소마다 경찰들이 몇 명씩 있어서 이 파출소를 전국에 촘촘하게 세운 게 치안력의 강화이기도 하겠지만은, 파출소에는 그냥 형식적으로 한두 명씩만 있고 경찰서에 예비병력을 잔뜩 두고 있다가 뭔 일 있어? 즉각 출동 해가지고 가서 처리하면은 결과적으로 어느 게 더 효율적이냐에 대한 얘기가 있는 것이죠. 그 부분에 대해서 미군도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이고, 이 문제가 이때는 이제 한반도 문제였는데 2010년대를 넘어가면서 글로벌 재배치 계획이라는 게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건 주한미군뿐 아니라 주일미군도 마찬가지예요. 병력을 괌이나 하와이로 이전하는 방법을 생각해보자. 이게 뭐냐? 이 얘기가 나오기 시작한 게 2005년도에는 머릿속에서, 그 다음에 2010년도가 넘어오면 이미 가시적으로 중국이란 변수를 떠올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동북아에서 뭔 일이 터졌다, 중국이 사고를 하나 쳤다, 그러면 미국 본토에서 오긴 너무 멀잖아요. 그러니까 하와이에서 와야 되는데 이것도 멀잖아요. 괌에서 오면은 가깝잖아. 괌에서 가는 게 오히려 한반도 병력을 빼는 것보다 더 쉬울 수도 있다. 그러니까 괌에서 딱 목젖을 딱 겨누고 있으면은 중국이 내가 뭘 잘못했는데 이제 이렇게 되는 상황이 될 수 있다. 요건 거죠. 거기다가 2020년대 들어오면 아예 대놓고 이제 이때까지는 2010년대까지는 마음속으로는 중국인데 겉으로 중국이라는 말도 안 꺼냈어요. 근데 2010년도가 넘어서면은 중국이라는 단어를 아예 대놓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중국 견제를 위한 최선의 방법이 뭐냐를 찾기 시작했고, 사실 이 방법에 있어서는 바이든이나 트럼프나 다를 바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미국이라는 관점에서 볼만한 문제인데, 이거는 그러니까 트럼프가 오든 말든 다만 이제 중국을 대하는 시선은 똑같은데 어느 게 더 효과적이냐에 대해서는 바이든의 생각, 트럼프의 생각이 좀 다를 수가 있는 것이죠. 여기다가 더해서 북한을, 그러면 중국하고 북한이 세트이긴 한데 원래 적을 상대할 때 가장 좋은 건 뭐다? 얘네가 세트야? 끊어버려. 그 얘를 만약에 우리 편으로 돌릴 수 있다면 최고로 좋은 거. 근데 그것까지가 어렵다? 그러면 연결고리를 끊어서, 자, 나 얘랑 뭔 일이 있을 때 넌 얘 편 들기 없기다. 너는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 네가 거기서 꿈쩍했다? 너부터 죽인다. 이 상태로 만들어 놓는 거죠. 그것만 해도 미국으로서는 not so bad 정도 가는 거죠. 중국을 향한 지금 이번 것도 뭐냐. 자, 우리 입장에서는 주한미군이 28,000명에서 뭐 4,400명이, 4,500명이 줄어. 그래서 뭐 한 2만 명대 초반으로 줄어. 이게 중요한 거겠지만은 여기에 집중하면은 본질을 놓친다. 자, 본질은 여기서 얘기한 이게 본질이다. 미국이 지금 뭘 고민하면서 뭐 때문에 이런 일을 벌이고 있는가를 보면은 답이 딱 나와요. 답이 딱 나와요. 예컨대 그러면은 자, 중국하고 뭔가 일이 있다. 물론 아마도 지금 대만이 되느냐 중국의 다른 지역이 되느냐 모르겠는데, 자, 중국을 네가 만약에 겨냥을 한다. 중국을 견제하고 중국을 아무것도 하지 마. 니네 꿈쩍한 순간 진짜 니네 죽는 수가 있어 라고 압박을 할 것 같으면은 까놓고 해서 니네 괌에서 하는 게 편하겠니? 아니면 중국하고 국경 맞대고 있는 한국에서 하는 게 편하겠니? 니네가 그거 할 수 있게 우리가 도와줄게. 그러면은 얘들이 차라리 괌에 있는 군대를 한반도로 올릴지언정 왜 뺄 생각을 하겠어요? 한국에선 그게 쉽지 않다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이런 부분이 사실은 뭐 4,500명을 빼니 마니 또는 방위분 분담금을 얼마를 올리니 마니 이런 문제보다도 훨씬 더 근본적이고 핵심적인 내용이 아니겠느냐, 본질적인 내용이 아니겠느냐, 우리가 고민해야 될 부분도 그 부분이 아니겠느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밝혀본다. 투시경 너머의 진실. 복잡한 세상 단 하나의 눈, 기자의 시선이 그려낸 통찰.